와와랑 불만 없는 요리.
백마마의 요리.
백마마 안녕.
와, 안녕.
백마마, 아무리 흔들어도 소리 나지 않는 방울이 뭐게요?
고장난 방울.
아니요.
그럼 혹시 솔방울?
딩동댕.
수수께끼를 맞췄는데 뭐 상 없니?
<laughs> 오늘 백마마의 맛있는 요리요.
어? 내가 만든 요리를 상으로 준다고?
<laughs> 와와가 제일 좋아하는 상이거든요. 백마마의 밥상.
좋아, 좋아.
<laughs>
그럼 오늘은 솔방울 초코다.
우와, 백마마의 재미있는 솔방울 초코 만들기 시작!
야!
와와랑 맛있는 요리 완성!
백마마의 완성! 자, 그럼 오늘 솔방울 초코의 맛점수는?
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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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점!
우와!
<laughs> 와와랑 불만 없는 요리.
백마마의 끝!